이제 오늘부터 마가복음에 대해서 살펴보려고 하는데요. 어, 제가 이 마가복음에 관심을 가지고 공부를 시작한 게 거의 한 이 년 정도 되는데요. 특히나 이제 그 작년 연말서부터 본격적으로 마가복음 설교를 준비하면서 어, 제가 큰 은혜를 받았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큰 기대를 가지고 이 마가복음을 선포할 날을 이제 기다렸는데요. 이제 오늘부터 이제 하나하나 이제 참 은혜로 하나님이 인도해 주시리라고 믿습니다. 이런 기대감을 가지고 이제 마가복음을 살펴보면 좋겠는데요. 먼저 이 마가복음의 배경을 좀 살펴보자면, 이 마가복음의 저자는 베드로의 통역관으로 알려져 있는 요한 마가라는 인물입니다. 그리고 이 마가복음의 그 수신인은 그 로마에 살던 그 성도들인데요. 그 당시 로마에 살던 성도들은 큰 핍박을 당하던 중이었습니다. 여러분이 다 아시지만 에이디 육십사 년에 로마에서 대화재 사건이 발생하지 않았습니까? 그 대화재 사건이 일어나고 어떤 그 흉흉한 소문이 번져나갔는가 하면은, 그 당시 로마 황제였던 노래, 네로가 이 화재를 저질렀다. 그런 흉흉한 소문이 이제 계속 이제 번져나가니까 그 당시 황제였던 이 네로가 이런 소문에서 벗어나기 위하여 이 화재의 책임을 기독교인들한테 뒤집어 씌우는 겁니다. 그리고는 엄청난 핍박을 가하는데요. 그 과정에서 수많은 기독교인들이 가혹한 고문을 당하고 학살을 당하고 이런 끔찍한 역사를 갖고 있지 않습니까? 이런 너무나 위축되어 있던 그런 상황에서 그 마가복음은 그 로마에 있는 위축된 성도들을 위해서 쓴 게 그게 마가복음입니다. 이렇게 절망에 빠져 있던 로마의 성도들을 위해서 쓰여진 마가복음인데 이렇게 말씀을 시작합니다. 마가복음 일 장 일 절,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시작이라. 여기 나오는 이 복음의 시작이라 할 때 이 시작이라는 단어는 헬라어로 아르케인데요. 이 단어는 이제 그 시간상의 처음 혹은 기원이나 원리상의 처음 이런 뜻을 가진 단어입니다. 그러니까 이 아르케라는 단어를 조금 더 드러내면서 이제 이거를 그 해석을 하면 이럴 수, 이렇게 해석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 입문이다. 이렇게 그 타이틀로서 이제 로마서 일 장 일 절이 그 선포가 되는데요. 그런데 저는 여기 나오는 이 아르케라는 이 단어에 주목을 합니다. 왜 그러냐 하니까 이 아르케라는 단어는 창세기 일 장 일 절과 연관이 있는 단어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창세기 일 장 일 절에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여기 나오는 이 태초의 이 부분을 칠십 인 역이라는 헬라어 성경에서 아르케로 번역을 하는데요. 마가복음 일 장 일 절에서 지금 이 아르케라는 단어로 마가복음이 시작되고 있다는 게 제게는 굉장히 흥미로운 한 대목이었습니다.
제가 왜 이 단어에 주목을 하는가 하니까 창세기 일 장에서 태초에, 그래 여기 나오는 아르케 이 단어를 사용하던 그 당시 상황 정황하고 지금 이제 이 마가복음의 수신자인 로마에 살던 성도들의 상황이 그 비슷한 점이 좀 있는 겁니다. 어떤 점이 비슷한가 하니까, 자, 창세기 일 장 일 절 이 절을 묶어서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땅이 혼돈하고 공허하며 흑암이 깊음 위에 있고 하나님의 영은 수면 위에 운행하시니라. 여기 보면은 하나님께서 온 세상의 시작을 선포하시는 그 선포하던 때의 상황을 혼돈과 공허와 흑암의 상태였다고 그렇게 기록을 하고 있는데요. 지금 대로마 화재 사건의 그 주범이라는 누명을 쓰고 핍박당하고 함께 신앙생활하던 동료들이 죽어나가고 고문을 당하고 하는 이 절망적인 상황이 이게 딱 혼돈과 공허와 흑암이라는 혼란의 상황 아닙니까? 그러니까 마가가 이 마가복음을 기록하면서 이 복음을 일 장 일 절에서 선포하는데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시작이라고 하는 이 표현 속에 이 아르케라는 이 단어를 가지고 뭘 강조하는 겁니까? 너무나 절망적인 그 상황, 수습이 되지 않는 그 상황이지만 하나님께서는 천지를 창조하실 때의 그 아르케의 복음, 다시 말해서 그 창조 이전에 혼돈과 공허와 흑암을 잠재워 주시던 그 하나님의 능력으로 당신들의 고통을, 이 혼란을 절대 방치하지 않으실 것이다. 당신들이 지금 이 로마 대화재의 주범이라는 억울한 누명을 쓰고 핍박당하는 이 혼란의 상태로 위축되어 있지만 절망하지 마라. 하나님은 그것을 반드시 회복시켜 주실 것이다. 이것이 바로 내가 앞으로 선포하고자 하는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시작이라는 이 선포의 의미라는 거, 이거를 일 장 일 절, 일 절에서 지금 밝히고 있는 거거든요. 제가 왜 이, 이 마가복음 일 장 일 절을 포함해 가지고 막 마가복음을 선포할 오늘을 그렇게 오래 기다렸겠습니까? 왜냐하니까 지금 이 한국교회의 상태가 그 로마에 있던 위축당하고 있던 그 성도들의 상황하고 거의 비슷한 상황이에요. 너무 많이 교회가 지금 위축당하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저는 지방이나 또 서울이나 많은 목사님들을 알고 있고 그분들과 만나고 교제를 하는데요. 저는 지금 너무 두려워요. 너무나 많은 목사님들이 지금 강단에서 위축이 돼 있습니다. 뭐 젊은 목사님이건 좀 그 경력이 있는 관록이 있는 목사님이건 예외가 없습니다. 강단이 너무 많이 위축이 되어 있습니다. 왜 그렇게 위축이 되어 있냐 하니까 강단에서 무슨 말씀을 선포하든지 간에 그거를 이념으로 받고 그거를 정치로 받는 사람들이 끊임없이 문제를 제기한다는 거예요. 우리처럼 큰 교회는 그런 영향을 덜 받습니다.
규모가 작은 교회일수록 막 바로 예배 끝나면은 직격탄을 날리고 뭐 이쪽이든 저쪽이든, 그러니까 이 설교라는 것이 저 목사가 내가 생각하는 이거랑 같은 방향으로 하나 두고 보자 막 이런 마음으로 앉아 있는 것 같으니까 목사님들이 위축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렇게도 못하고 저렇게도 못하고 어정쩡하게 애매모호하게 지금 그렇게 강단에서 설교를 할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이게 참 가슴 아픈 현실 아니면 이게, 이게 점점 이제 앞으로 그 심해질 것 같은데요. 그리고 뭐 시대적인 상황도 지금 뭐 얼마나 지금 이게 어두운 상황입니까? 최근에 그 기생충이라는 그 우리나라 영화가 미국의 아카데미상 네 개 부분을 휩쓰는 뭐 그야말로 이거는 뭐 그냥 뭐 이건 뭐 천지가 개벽할 정도로 놀라운 소식이래요. 이게 뭐 엄청난 일이 일어났다고 그러네요. 그랬더니 지금 뭐 뉴스에 신문에 막 이 영화에 대한 분석으로 막 가득 차 있는데요. 제가 우연히 그, 그 이 기사와 관련된 어느 글을 머리 기사를 봤더니 그 제목이 이렇게 돼 있더라고요. 기생충의 어둡고 눅눅한 반지하 점점점 세계가 우리 문제였네 빠져들다. 이게 되게 흥미롭더라고요. 거기에 보니까 이제 영국의 비비씨 뉴스를 인용하는 그 대목이 나오는데요. 이런 내용입니다. 한국의 수도 서울엔 수천 명이 사는 반지하라는 곳이 있다. 햇빛이 거의 들지 않고 비좁은 곳이다. 거리를 지나다니는 사람들이 방 안을 훔쳐볼 수도 있고 여름은 습기, 더위와 싸워야 한다. 이 공간을 소재로 만들어 놀랍게 히트한 영화가 바로 봉준호 감독의 기생충이다. 그 어떤 내용인가 하니까요, 영화 자체도 워낙 잘 만들었지만 소재가 전 세계 사람들이 관심을 가지는 그런 소재가 한국의 반지하라고 하는 상징적인 소재로 그렇게 한 게 이 기발하다는 겁니다. 이게 뭘 의미하는가 하니까요, 지금 세계적으로 빈부격차, 사회적인 양극화 현상 이런 것들이 지금 온 세계의 문제로 대두되고 있는데 바로 이 반지하라고 하는 소재를 가지고 그 문제를 건드렸기 때문에 많은 세계, 세계의 사람들이 국적을 불문하고 이 영화에 공감을 한다는 그런 얘기입니다. 이 뭘 의미하는 건지 아시잖아요. 이 빈부격차나 뭐 양극화 이게 지금 뭐 우리나라만의 문제가 아니라 이 전 세계적인 문제라는 거예요. 코로나 바이러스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아니 그 중국 우한이라고는 한 지역에서 발생한 이 코로나 바이러스가 어떻게 지금 이 전 세계를 이렇게 떨게 할 수 있느냐는 거예요. 이게 지난주에도 말씀드렸지만 이천 년 이전에는 단 한 번도 없던 현상이거든요.
저는 그걸 눈으로 목격한 사람 아닙니까? 두 주 전에 엘에이 공항에서의 그 장면이 잊혀지지가 않아요. 저는 그 미국 공항을 많이 들락날락 그리, 그렸던 사람 중에 하나인데요. 단 한 번도 본 적이 없는 풍경이 벌어지는 겁니다. 수속 다 끝내고 이 층에서 기다리면서 아래층을 쫙 다 보이는 데서 보니까요, 이 뭐 다 마스크를 하고, 그리고 뭐, 뭐 저도 경험했지만 쿨룩쿨룩 두 번만 하니까 옆에 있는 사람이 딴 데로 옮기더라고요. 다 두려운 거예요. 특히 이제 이게 중국에서 시작을 해놓으니까 이 동양 사람이라 그러면 지금 막 유럽에서도 더 많이 경계를 한다는 겁니다. 참 다행인 거는 이 바이러스가 전파력은 강하지만 그렇게 센 놈이 아니라 그러네요. 이건 뭐 곧 없어질 것 같아요. 그러나 이거 없어지는 게 이게 무슨 대수입니까? 이제 더 센 놈이 올 텐데요. 막 이 전 세계가 흔들거리는 이런 이 세계적인 어떤 두려움과 공포가 조장이 되는 이런 일들이 이제 앞으로 계속 벌어질 텐데요. 그 저는 이런 현상들을 보면서 지금 이 세계적인 혼란이 뭘 의미하는 겁니까? 하나님께서 혼돈과 공허와 흑암의 상태를 하나님의 창조 질서로 바꾸어 주셨는데 이 인간의 범죄라는 게 뭡니까? 하나님과의 관계를 깨버린 거예요. 하나님 필요 없다는 거예요. 우리 힘으로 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렇게 마음에서 하나님을 다 몰아내버린 이 시대가 막 엄청 막 발전하는 것 같은데, 뭐 에이아이가 어쩌고 뭐 컴퓨터가 어쩌고 무인 뭐 자동차가 어쩌고 막 엄청나게 지금 발전하는데, 예전에 듣지도 보지도 못했던 공포와 두려움이 밀려오는 게 이게 또 오늘 우리 시대 아닙니까? 제가 왜 마가복음 일 장 일 절이 선포를 그렇게 목말라 기다렸겠습니까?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시작이라. 이 아르케라고 하는 이 단어를 통하여서 다시 한번 이렇게 흑암과 혼돈과 공허와 같은 이 혼란의 시대를 잠재울 수, 잠, 잠재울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라고 하는 복음을 주셨다는 거예요. 그분이 복음의 아르케, 재창조의 놀라운 역사를 계획하고 계신다. 이걸 선포해야 된다는 거거든요. 자, 그럼 여기서 중요한 질문이 하나 있는데요. 그럼 마가는 어떻게 이런 확신을 갖게 됐을까요? 아니, 지금 로마에 있는 성도들이 이런 극심한 혼란을 겪고 이것을, 이런 상태를 잠재울 수 있는 유일한 대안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라는 사실을 마가는 어떻게 알게 됐을까요? 이게 오늘 다루고 싶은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 중에 하나예요. 사실 마가복음을 쓴 마가는요, 초대교회 선교사역에 큰 오점을 남긴 사람입니다.
사도행전 십삼 장 십삼 절에 보니까 바울과 및 동행하는 사람들이 바보에서 배 타고 밤빌리아에 있는 버가에 이르니 요한은 그들에게서 떠나 예루살렘으로 가고, 여기 나오는 요한이 그 마가 요한인데요. 이 말씀의 배경이 어떤, 어떻게 되는가 하면은 지금 마가복음을 쓴 마가가 오래전의 일이에요. 바울과 바나바와 함께 이제 일 차 전도 여행을 떠난 겁니다. 근데 이 마가는 그 선교 여행의 어려움을 견디지 못해가지고 여행 도중에 중도 포기하고 예루살렘으로 되돌아가 버렸습니다. 이게 그 이런 마가의 행동이 초대교회 선교 계획에 큰 지장을 준 것이요. 이후에 바울과 바나바가 이 차 선교 여행을 준비할 때 이 마가의 동행 문제로 큰 갈등을 일으킵니다. 바나바는 이 마가를 용서하고 다시 데려가자고 주장을 하고, 사도 바울은 안 된다, 절대 안 된다, 이 마가 요한은 데리고 갈 수 없다, 그래가지고 둘이 결별을 해버리잖아요. 이게 선교 역사의 사역에 엄청난 지장을 초래하게 한 인물이 마가예요. 보통 그, 그, 그 목사님들이 그 분석을 하면서 웃기려고 그러는지 모르겠는데요. 사도 바울이 뭐 굉장히 그 뭐 깐깐한 사람이었다, 사도 바울이 그냥 뭐 꽁한 데가 있었다, 이렇게 이것들을 분석하는 경우들을 가끔씩 보는데 그건 옳은 얘기가 아닙니다. 이 당시로 사도 바울은요, 그렇게 그냥 누구 하나 실수한 걸 그거를 빌미로 목을 치는 그런 정도의 단계가 아니에요. 저 같은 이런 어리석은 사람도 그렇게 안 합니다. 우리 그 부목사 한 사람이 무슨 실수를 했다고 그때부터 다시는 아무데도 안 세우고 데리고도 안 가고 그런 일을 저도 안 하는데요. 그러니까 여기서 지금 사도 바울이 뭐 꼬장꼬장하고 깐깐하고 이렇게 분석하면 안 되고요. 우리가 뭔지는 모르지만 마가는 결정적인 치명적인 회복이 어려운 실수를 저질렀다는 걸 우리가 알 수 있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이 마가 입장에서 실패한 인생이에요. 아니 그 당시로 지금 사도 바울의 위상을 생각하면은요, 그 영향력이 있던 사도 바울이 낙인을 찍었는데 어떻게 회복이 됩니까? 끝난 인생이에요, 영적으로 말하면. 그런데 이렇게 실패한 인생이었던 마가가 어떻게 마가복음이라는 놀라운 복음서를 기록을 하게 되고요. 그리고 또 한 대략 한 십이 년쯤 지난 그 시점에 골로새서 사 장에 보니까 사도 바울이 이제 로마에 그 투옥됐다는 사실을 마-, 말하면서 마가도 함께 갇혀 있다는 표현이 나옵니다. 골로새서 사 장 십 절, 나와 함께 갇힌 아리스, 아리스다고와 바나바의 생질 마가와, 그리고 특별히 뭘 부탁합니까? 이 마가에 대하여 너희가 명을 받았으매 그가 이르거든 영접하라.
회복이 됐다는 거 아닙니까? 심지어는 디모데후서 사, 디모데후서 사 장 십 절 십일 절, 데마는 이 세상을 사랑하여 나를 버리고 데살로니가로 갔고 그레스게는 갈라디아로, 디도는 달마디아로 갔고 누가만 나와 함께 있느니라. 그 다음 보세요. 내가 올 때에 마가를 데리고 오라. 그가 나의 일에 유익하니라. 관계가 회복된 정도가 아니라 아주 신뢰하는 인물로 마가가 지금 회복이 되어 있는 겁니다. 심지어는 베드로전서 오 장에 보니까요, 베드로가 그를 어느 정도 신뢰하는가 보니까 오 장 십삼 절, 택하심을 함께 받은 바벨론에 있는 교회가 너희에게 문안하고 내 아들 마가도 그리 하느니라. 완전한 회복이 일어난 거 아닙니까? 그 제가 이 마가의 이 변천을 쭉 묵상을 하면서 다시 질문으로 돌아갑니다. 아니, 마가는 그 당시 그 로마에 있는 너무나 핍박 가운데 절망하는 그분들에게 마가복음 일 장 일 절을 통하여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대안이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이 혼란을 잠재우는 하나님의 복음의 아르케가 된다, 이걸 어떻게 이렇게 확신할 수 있게 됐냐고요? 자기가 경험한 거예요. 완전히 실패한 인생, 그렇게 존경에 맞지 않는 사도 바울로부터도 그렇게 내침을 당할 수밖에 없는 절망적인 자기가 어떻게 다시 회복이 되어 이런 놀라운 회복의 자리에 설 수 있게 되었는지, 그 과정에서 이 마가가 경험한 복음의 능력, 아르케의 능력, 치유의 능력, 이걸 자기가 경험했으니까 지금 로마에서 들려지는 너무나 가슴 아픈 그런 소식들이 들려지니까 이 마가복음을 쓰지 않으면 안 되는 거예요. 절망하지 말라고, 당신들 이렇게 끝나지 않는다고. 복음은 반드시 이 혼란을 잠재우는 아르케의 능력이 된다는 거. 그래서 일 장 일 절에서 창세기 일 장 일 절에 하나님의 창조 과정에서 나왔던 중요한 단어인 아르케라는 단어를 가지고 말씀을 시작하는 거 아닙니까? 제가 왜 오늘 설교 제목을 실패한 인생이 쓰는 승리의 노래라고 정했는지 아시겠죠? 여러분, 이제 저와 함께 마가복음을 이제 뭐 한 일 년 이상 함께 공부할 것 같거든요. 이 기간 동안에 실패한 것 같은 인생, 계속 마음의 그 패배감이 자기를 억누르는 인생, 이게 천지창조 이전의 그 혼란과 혼돈의 상태와 같은 그런 오리무중의 인생들이 모두가 다 아르케의 복음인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이론이 아니라 마가처럼 실패한 그 자리에서 완전히 회복을 시켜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으로 이 복음을 경험하게 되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